여기는 욕지도입니다. 욕지도 일주 버스가 이렇게 있고요. 선착장에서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도니까 돌자마자 바로 이렇게 정자가 이렇게 하나가 멋진 게 있습니다. 표지석에는 뭐 진실, 질서, 화합 이렇게 해가지고 악수하는 모습에 무슨 횃불을 이렇게 딱 잡고 있는 로고가 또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정자가 있는데 아주 너무 좋습니다. 세월아 내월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쉬었다 가는, 멀리 저렇게 보이는 게 지금 섬과 섬으로 둘러쳐져 있고, 저쪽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저 섬을 잇는 다리인데 저게 무슨 다리일까 싶기도 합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예. 욕지도 통영에서 배를 타고 약 한 1시간 20분 정도 이렇게 오니까 여기가 욕지도, 지금 이 정자 이름은 없는데요. 그냥 육모정입니다. 여기서 잠시 커피 한 잔 먹고 또 바이크를 타고 한 바퀴 돌아볼 예정입니다. 정자 안에서 본 욕지도 풍광입니다.